오늘 이 본문은 어린이 주일 같은 때 많이 했던 본문이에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아라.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잘해라. 뭐 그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참 잘 알려져 있죠. 사람들이 자기 아이들을 예수님 만나러 갈 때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으로 이렇게 밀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이 아이들을 좀 엄한 표정으로 막았던 것 같아요. 어딜? 안 돼. 아이들은 대체로 좀 통제가 안 되는 맛이 있죠. <laughs> 무슨 일을 저지를지 예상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 이 어른들인 제자들 입장에서 예수님께 이 아이들이 가서 또 무슨 일을 저지를지 몰라서 통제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화를 내셔요, 제자들에게. 그러면서 14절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들의 것이다. 그리고서 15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른다 라고 하는 것은 꼭 기억하라, 하이라이트를 치고 잊지 말아라 하는 예수님의 당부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어린아이를 예수님이 참 사랑하고 아끼셨다는 걸 보게 되는 구절입니다. 아이들을 소중하게 여겨주고 살펴주고 도와줘야 하는 게 상식이 돼버린 시대가 아니라 아이들이 소유가 돼버린 시대, 아이들의 지위, 권리가 철저하게 배제되고 박탈되었던 시대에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던 걸 기억해 본다면 이건 상당히 혁명적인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의 어린이 인권을 처음으로 도입하고 소개해서 어린이날을 제정하는 데 큰 힘을 보태셨던 소파 방정환 선생님처럼 예수님도 그렇게 소외되고 함부로 대우받던 아이들을 소중하게 대해주라는 생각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연결시켜서 아주 중요한 개념인 것처럼 말씀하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본문입니다. 어린아이에게 잘해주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될 이 아이들이 잘못한 너희 어른들 기억해서 못 들여보낼 거다. 안 들여보낼 거다. 그러니 주의해라. 뭐 이런 것처럼 말이죠. 지금 애들한테 잘해야 돼. 나중에 얘네들이 너네 먹여 살릴 거야. 그러니까 미래에 너희를 돌봐줄 양육자들이라 생각하고 지금부터 잘해. 뭐 이런 투자 개념으로. <laughs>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얘기하신 것처럼 왜 당시 고대 사회에서 사람의 숫자를 셀 때도 어린아이들은 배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취급도 못 받았던 시대의 아이들이죠. 아버지의 소유로 여겨졌어요. 심지어 아이가 태어났는데 성별이 원하는 성별이 아니면 버리기도 했던 시대. 그러다 보니 어린아이의 지위를 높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인권 중심적이고 그 시대보다 훨씬 앞선 보편적인 가치로서의 내용들을 소개한 것처럼 이걸 이해하면 금방 아, 그렇구나. 우리도 아이를 소중히 생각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정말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동원해서까지라도 어린이의 인권을 지켜주시려고 이 말씀을 하셨을까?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거죠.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라고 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다는 이것은 하나님의 모든 것, 하나님 자신을 내 소유로 삼는다는 뜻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를 갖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린아이와 같아야만 하나님 자신을 나의 전부로, 내 소유로 삼을 수 있다는 예수님의 이 말씀은 어린이 인권을 위해서 그 어린이를 지켜주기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동원하셨다라고 보기보단 반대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려면 어린아이와 같아야 한다는 걸 말씀하시기 위해서 했던 얘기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린아이와 같다. 어린아이와 같다. 이건 뭐랄까요? 이렇게 천진난만함, 순수함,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금방 떠오릅니다. 그럼 그런 조건들을 갖추면 하나님의 나라를 갖게 된다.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주변에서 제가 참 존경하는 선교사님 또 목사님들 뵈면 그런 분들 정말 계세요. 아이 같은 순수함으로 하나님을 믿는 분들이 계세요. 아무 의심 없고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만 그저 믿고 따르시는. 그래서 하나님이 너 이제 선교지로 나가라. 그럼 정말 그거 하나 들고 가세요. 네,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뒤도 안 돌아보시는, 그냥 그분한테는 하나님만 보이는 것처럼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함을 가진 분들이 정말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이런 특징들이 있어요. 항상 밝고 유쾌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다 해주실 줄 믿고 뒤도 없는 사람처럼 사시더라고요. 늘 주세요. 아, 이거 내 거 아니야. 하나님 주신 거야. 늘 가벼우시고 늘 편하세요. 당연히 그분에게도 힘든 일이 있고 괴로운 일들이 있으시겠죠. 그런데 그분들에게는 걱정과 근심으로 짓눌려 있는 표정보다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이 더없이 생생한 그 감정 때문에 울면서도 웃으시는 분이시더라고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분들의 순수함 속에서 그렇게 발견하게 됩니다. 와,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믿지 않으면 저렇게 못할 거야. 저런 선택과 판단과 결정은 불가능할 거야 라고 보이는 것들 말이죠. 마치 부모님의 손을 잡고 즐겁게 가는 어린아이의 모습 같은, 나도 그런 하나님 믿고 싶어지죠. 이처럼 순수함, 천진난만함이라는 건 믿음에서 상당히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는 덕목처럼 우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랬어요. 골리앗 앞에 나갈 때 자기가 가장 잘하는 거 했어요. 돌 주워가지고 물맷돌 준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훼손하는 너희, 내가 무찌르마 하면서 골리앗 앞으로 달려나가는 그 대담함. 전능하신 하나님을 생생하게 믿지 않으면 불가능한 그 순수함이겠죠. 그런데 이런 순수하고 천진난만하게 하나님만 믿는 조건을 가져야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것이라면 사실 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못 가질 것 같습니다. 저는 질문이 많은 사람이라서, 저는 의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전 정말 그럴까? 정말 이게 다일까? 정말 이거를 해야 된다고 하시는 걸까? 전 따지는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늘 생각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 정도만큼의 살이 빠지진 않는데 정말 생각이 많은 편입니다. 그럼 저 같은 사람들은 순도가 좀 떨어져요. 이 순수함에서 따지면 말이죠. 이 땅을 살아가며 그런 식의 믿음, 이 순수한 믿음이라는 것은 소수의 사람에게만 있는 믿음 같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존경하는 선교사님과 목사님들은 많지 않습니다. 소수입니다. 그러면 그들만 하나님의 나라를 갖게 된다? 하나님을 소유하게 된다? 저는 가장 멀리 있는 사람일 것 같아요. 걱정되시죠? <laughs> 여러분의 목사님이 그런 사람이라니까. 순수하고 천진난만한 믿음이 곧 참된 믿음이라고 우리가 여기고 생각하는 데에는 하나의 이미지가 우리에게 상당히 굳어져 있기 때문인 것 같은데 그건 수영하는 이미지입니다. 참된 믿음이란 힘을 빼는 거라고 배워서 그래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된 사람은 무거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물속에 빠지는 거죠.
스스로 져야 할 책임의 영역이 워낙 넓고 많다 보니까 고민도 너무 복잡한 거예요. 할 일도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자꾸 들어가서 물 위에 뜨지 않고 자꾸 가라앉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힘을 빼는 게 믿음이다. 내 생각을 버리는 게 믿음이다. 그리고 내려놓는 게 믿음이다. 우리가 이런 그림들을 갖다 보니까 아무 의심하지 않는 게 참된 믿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오롯이 바라보는 순수함을 갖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짜 믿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얼마나 더 힘을 뺐나, 얼마나 더 내려놓았나, 얼마나 더 진실하고 순수하고 진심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봤나, 이런 싸움이 신앙생활이라고 우리는 생각하게 됐습니다. 분명 하나님 나라 가는 방법은 우리가 어릴 때부터 찬양으로 배워왔습니다. 잘생겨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분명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는 것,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 삼는 것은 믿음일 겁니다. 그런데 믿음은 금이 아니에요. 얼마나 순도가 100%에 가깝게 높으냐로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따지지 않는 거예요, 믿음은. 그럼 믿음은 뭐냐? 있느냐 없느냐만 있을 뿐입니다. 어린아이와 하나님 나라의 이 관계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린아이 같은 순진함, 순수함을 가져야 된다라는 의미, 그것이 조건이 되어야만 하나님의 나라를 비로소 우리의 것으로 삼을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이 관계를 자꾸 이해해버리면 우리는 이 내용에서 우리의 믿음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집중하는 것으로 끝내버릴 겁니다. 난 어느 정도의 순도를 가졌느냐에 대한 걸로 말이죠. 하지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어린아이 같다라는 것에 대한 관계는 오히려 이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으로 한번 가보시겠어요? 우리가 잘 아는 팔복, 8가지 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5장 1절부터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자, 이 팔복에 적용되는 사람들, 이 부류들이 나오죠. 보시면 이런 사람들이 복이 있다. 이 복의 내용은 이런 것들이다 라는 구조로 되어 있죠. 그래서 8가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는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하곤 합니다. 심령이 가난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복을 받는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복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해요. 뭐냐? 내가 어떤 조건에 부합하면 그거에 따르는 보상을 얻는다라는 걸로 이 팔복을 읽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해야 복을 받고 박해를 받아야 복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그렇게 이해를 하는 우리의 성경 읽기죠. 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복을 포함한 팔복의 항목들은 내가 한 것에 대한 보상처럼 이 복이 획득되는 개념이 아니에요. 이건 넌 이 상태를 지켰으니, 넌 이 상태를 갖고 있으니 이 복을 받고, 넌 저런 일을 해왔으니 저 복을 주마라고 하는 산신령이 선물 주는 개념 같은 게 여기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경 어디에도 그렇게 복을 받는다는 것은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복을 받는 앞에 조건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자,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을 받을 자격이나 조건을 말하는 것 아니에요. 그저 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은 우리, 평범한 우리, 특별하지 않은 우리, 그 무엇에도 이게 조건도 자격도 되지 못하는 우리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펼쳐놓고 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산에 모인 사람들 전체를 두고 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한 것이, 내가 가진 것이 이런 걸 받을 만한 걸까라고 여길 수밖에 없는 그 사람들을 모아놓고 예수님이 하시는 얘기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팔복의 내용에서 이 복은 왜 주셨는지를 납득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걸 내가 받는다고? 라며 놀라하는 장면으로 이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게 뭐 하나님의 나라를 받는 것과 상관이 있습니까? 온유한 거? 애통하는 것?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 그걸 너무 특별한 의미를 부여해서 특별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그런 거지 대단하지 않은 것들이에요. 우리도 종종 그렇게 살아요. 심령 가난한 거 일주일에 한 두 번씩 경험하시지 않나요? 애통하는 거 아침에 한 번씩 경험하시잖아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내가 뭐라고 왜 나한테 이런 걸 주시지? 내가 이런 걸 가질 만한 사람인가? 라는 걸 확인시키시는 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팔복이었던 거예요. 그런 사람이 되라는 게 아니라.
그럼 팔복은 분명해요. 복을 받는 조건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주목하라는 겁니다. 네가 아무렇지도 않은 평범하고 지극히 대단하지 않은 사람임에도 하나님은 너에게 이해할 수 없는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이해할 수 없는 호의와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시다. 제가 이걸 받을 만하다고요? 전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네 부모는 네가 태어나고 나서 너를 사랑했지만 나는 네가 태어나기도 전에 너를 알고 사랑했던 하나님이다. 그러니 내 사랑이 조건이 되어 너에게 이 복을 주마. 너에게 이 기쁨과 이 만족을 누리게 해주마. 나는 너에게 그런 하나님이다. 바로 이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다시 어린아이 같다는 걸로 돌아가 볼까요? 어린아이가 가진 순수함, 천진난만함, 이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조건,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자격처럼 말씀하신 것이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그 책임은 다 나한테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순도가 떨어져서 그런 거야. 내가 18K여서. 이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다는 것, 즉 하나님 자신을 소유하고 하나님 전부를 내 것이 되게 하는 그것은 아무리 봐도 쓸모없는 그 아이, 어디다 내놔도 사람 구실 아직 못할 것 같은 그 밥만 축내는 것 같은 이 어린아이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하나님 자신을 다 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너에게 베푸시는 은혜라는 것, 하나님이 너희에게 허락하신 사랑이라는 것은 네가 갖고 있는 그 무엇에 기대어 주신 것 아니다. 너희가 갖고 있는 어떤 자격들에 의해서 받게 된 것 아니다. 하나님이 이미 너를 사랑하셔서 주신 것들 뿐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우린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대단한 쓸모를 가져서가 아니라, 사람 구실 해와서가 아니라 그분의 다음 없는 사랑이 근거가 되고 조건이 되어 우린 그분의 자녀가 됐을 뿐이고 그분의 복을 누리며 그분의 전부가 내 것 될 수 있게 된 사람이 된 것뿐입니다. 다른 것들이 그 모든 일을 하게 한 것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노래하는 겁니다. 그분은 내 자랑, 나의 기쁨, 나의 노래, 나의 전부 되시네. 예수님이 우리에게 소개하고 싶으셨던 어린아이와 같다는 건 그것입니다. 난 하나님으로 인해 충분해. 하나님이 내 전부가 되었어. 바로 그것을 말할 수 있고 고백할 수 있고 인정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싶으셨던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사람의 모습인 겁니다. 아멘. 그 하나님이 전부가 되는 그 삶을, 하나님으로 충분해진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꼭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꾸 세상의 복판에서 살다 보면, 나 자신에게 집중하다 보면 하나님보다 더 큰 것, 하나님보다 더 세련되고 더 풍족해 보이는 것들에 눈이 돌아가고 마음이 뺏기곤 합니다. 그게 있으면 외롭지 않을 것 같고, 그게 있으면 힘들지 않을 것 같고, 그게 있으면 즐거울 것 같고 기쁠 것 같아서 우리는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저울질하며 그것을 내 삶에 두기를 꿈꾸고 몸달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는 새로운 시작이 이루어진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전부가 돼버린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시선을 빼앗는 유일한 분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사랑과 나의 즐거움과 나의 기쁨과 나의 전부가 되시는 분이셔서 그 하나님을 따르고 쫓고 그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기 위해 다른 모든 것들을 기꺼이 내려놓고 다음 순위로 밀어낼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시작된 새로운 삶의 모습입니다. 혹여 우리에게 그런 복잡한 것들이 여전히 있다면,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 아닌 것들을 저울질하는 그 무게를 다루는 그 모든 갈등과 고민들이 우리에게 여전히 있다면 하나님이 무겁게 여겨지는 사람이 되었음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전부가 되었음을 다시금 기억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전부가 되어 계심을 우리가 그렇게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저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 저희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더욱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